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9월 6일 오후 5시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법무사 2차 과목인 민사소송법, 민사소송법 공부와 관련해서 이시윤 교재에 있는 최신 판례들을 좀 강의를 해달라는 요청이 몇 사람한테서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민사소송법 공부 전반에 대해서 제가 간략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판례를 어떻게 보충할 것인가 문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서론격으로 2차 민소법의 경쟁 상황을 한번 알아봅시다. 법무사 2차 시험 이거 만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민법, 민소법, 형법, 형소법, 부동법 이렇게 시험을 보는데 부동법은 그렇다 치고 민법, 민소, 형법, 형소에 있어서는 과거에 사시경험자들도 많이 섞여 있고 이 사람들 실력이 2차 시험 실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서 130등 내에 700, 800명 시험 쳐가지고 130등 내에 들어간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법무사 수험생들 민소법 실력 막강합니다. 이시윤 교재를 거의 딸딸딸 외웠다 보면 됩니다. 딱 까놓고. 제가 합격하고 14회 우리 동기들 보니까 민소법 도사들만 다 모여서 이시윤 달달달 외웠다니까요. 솔직히 딱 까놓고 말해갖고. 그 정도 실력파들이 다 몰려온다 이거요. 근데 민소법 어설프게 공부했다. 잽도 안 됩니다. 진짜. 이런 경쟁 상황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든지 어쨌든 상위 130등 내에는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이 점을 감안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 공부를 어떻게 하는가? 공부는 뭐 기초부터 차근차근입니다. 제가 여기 먼저 법률 용어집을 읽고 하루면 다 읽습니다. 두세 번 읽으면 2, 3일 걸립니다. 그 다음에 조문 강의도 듣고 조문 분석 노트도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거 시간 많이 안 걸립니다. 이러면 민소법 개요가 다 잡혀요. 그 다음에 이시윤 신민소송법 기본서를 보는 겁니다. 자, 강의 얘기가 나왔으니까 에아클래스에 있는 강의 한번 봅시다. 가격은 얼마나 되는지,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에아클래스인데 에아클래스에 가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법률 용어 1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민소법 조문 분석 노트가 있고, 그 다음에 말로 해놓은 강의도 여기 있습니다. 말로 해놓은 강의가 이게 평점이 5.0입니다. 퍼펙트입니다, 이거. 이거 읽고 어떤 분이, 아, 법무사님 강의 굉장히 좋은데, 그 자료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분석 노트를 만든 겁니다. 자, 일단 조문 강의를 들으면 10,000원, 10,000원, 25,000원에 예, 이게 4만원인가요? 예, 4만원 정도. 야, 옆에 하나 더 있나? 하여튼 4, 5만원 정도 합니다. 여기 하나 더 있네. 예, 4, 5만원, 5만원 정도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분석 노트는 얼마나 하냐? 분석 노트는 3,000원, 만원, 7,000원, 만원, 그 다음에 6,000원, 5,000원, 아, 6,000원 여기까지네요. 하여튼 몇만 원 됩니다. 그렇게 안 비쌉니다. 그러니까 조문 분석 노트 보고 조문 읽기 이거 강의 들어버리면 민소법 개요 다 잡힙니다. 이 정도 되면 기본서 충분히 읽습니다. 자, 시간은 5.5시간, 7.3시간, 그 옆에 6.2시간, 그 다음에 3.3시간 뭐 이러니까 시간이 별로 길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하면 예, 조문 강의 및 분석 노트까지 해가지고 예, 기본서를 혼자서도 읽을 수 있는 예, 선행학습이 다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독학을 하시든지 독학이 어렵다 싶으면 이시윤 신민소송법 12판 2019년에 나온 건가 2018년인가 그때 나온 거 가지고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5년 지났는데 그 기본 틀은 전혀 바뀐 거 없습니다. 최신 판례가 조금 추가가 됐겠죠. 보나마나합니다. 자, 여기 이시윤 신민소송법 강의 있습니다. 4.7, 5.0, 5.0 강의도 괜찮은 겁니다. 이거 5.0, 4.5, 5.0, 5.0. 이 강의 수강료가 이거 한번 보세요. 8,000원, 8,000원, 뭐 6,000원, 8,000원, 2만원이 제일 비싼 거네요. 만원, 3만원, 46,000원. 어쨌든 예, 크게 안 비쌉니다. 이거 싹 다 들어봐야 솔직히 얼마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도 많이 안 걸리죠. 이렇게 해서 강의를 들으셔도 좋습니다. 근데 자, 문제는 이게 2018년 판이니까 2024년인데 그 5, 6년간 예, 최신 판례 나온 거 반영이 안 됐잖냐, 그 문제인데, 자, 그 문제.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민소송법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예, 최근 판례가 아니고 일단 법률 용어, 조문 달달, 그리고 이시윤 기본서에 나오는 기본적인 내용, 그걸 숙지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걸 숙지를 안 한 상태에서 최신 판례 백날 봐봐야 예, 성과 안 납니다. 헛일입니다. 잽이 안 됩니다. 그래갖고는. 근데 이런 기본을 다 갖추고, 기본을 다 갖춘 사람이 최신 판례를 보충하겠다. 그건 해야죠. 그건 해야죠. 근데 그걸 제가 강의를 안 했는데 그 강의를 여러분들이 요청하면 제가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제가 미리 요청도 없는데 막 골라서 할 게 아니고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이 법률 용어집을 보고 조문 강의 분석 노트를 듣고 이시윤 신민소송법 제12판 강의를 듣겠다. 이 코스를 밟을 사람이 있으면 다음 카페에 가입을 하세요. 하셔가지고 이거 수행하는 거 제가 보고 12판 강의 한 두어 바퀴 돌렸다. 근데 최신판으로 하다 보니까 조법무사가 <laughs> 말을 듣는데 조법무사가 강의를 안 해놓은 판례가 있다. 그거를 다음 카페에 게시판에 적시를 하라 이거죠. 판례 몇 번, 몇 번. 그러면 제가 그걸 동영상으로 다 강의를 해가지고 예약 클래스에 올려서 무료로 제공하든지 어쩌든지 그걸 다 보충해 주겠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거는 기본 틀을 갖추는 겁니다. 기본 틀을 갖추면 자기 혼자서도 판례를 보충할 수 있어요. 기본 틀이 안 돼 있는데 판례, 최신 판례 백날 읽어봐야 헛방입니다. 헛방. 자, 그리고 참고로 28회 조원봉 강의 듣고 합격했다는 분, 소감 한번 봅시다. 이시윤 민소송법을 조원봉 강의를 통해서 돌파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양반이 남긴 글이죠. 2020년 10월 26일 날, 선생님 강의 우연히 찾아본 후부터 빛이 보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더만은 2023년 6월 30일에 여기 합격 소감을 올렸습니다. 저는 올해니까 2022년에 시험 친 거요. 2월에 법무사 시험에 최종 합격한 김땡땡인데 법무사님의 조문강조, 판례의 분석적 고찰, 그 다음에 여기 나옵니다. 저에게 난공불락인 민소법 이시윤 선생님 교재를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여기 나오고 있죠. 난공불락의 이시윤 교재를 조원봉 강의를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시윤 교재를 가지고 최신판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겠죠. 최신판을 가지고 공부하다가 조원봉 강의를 들었는데 12판 강의로 기본 틀을 갖추었으나 최신 판례가 빠져있다. 이렇게 그 보충이 필요하다 싶으신 분은 다음 카페로, 지금부터 가입할 필요는 없고 민소송법 공부를 시작할 때 가입을 하셔가지고 제가 개인 게시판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법률 용어집부터 읽고 조문 강의 세 바퀴 정도는 돌리고 그 다음에 이시윤 신민소송법 시판 강의를 듣는 걸 보고 예, 강의를 듣고 듣는 중 또는 듣고 나서 제가 제 최신판 교재에는 이 판례가 있는데 조 법무사는 강의를 안 했다 싶은 판례 번호를 다 적어 올리라 이거요. 그걸 제가 동영상으로 다 상세하게 분석하는 강의를 해드릴 테니까요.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